아, 학교 이제 도착했네. 아니, 일단 나밖에 없군. 내 자리는 여기. 아, 이거 그냥 부셔 그냥. 음. 저 얘들아, 수업 끝났다. 네. 체육관 가야지. 아, 체육관 가야지. 어? 뭔 소리야? 뒤에서 소리가 났는데. 음. 어디지? 어, 뭐야? 어, 뭐야? 칼이 있잖아! 피! 뭐야? 뭐야? 일단 선생님한테 말하러 가야겠다. 음, 이 칼은 칼로 살해를 했다. 흠, 피도 묻어있고. 어, 저기! 저기 글이 써져 있어. 난 학생이다. 나를 삼 일 안에 못 찾으면 이 학교는 폭발이다? 야, 잠깐만. 야, 경찰 불러, 경찰! 경찰! 더 불러, 더! 자, 나 자리에 앉아. 자, 어제 기억하지? 어제 우리 학교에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우, 우리 반의 범인이다, 손! 없어. 선생님은 너희를 믿을게. 혹시라도 범인 밝혀나면 경찰한테 전혀하지 말고 선생님한테, 담임 선생님한테 보고해라. 알겠어? 네! 자, 급식 먹으러 가라. 네. 급식실 가야지. 어우, 배부르다. 집 가야지. 아, 대체 누가 범인이지? 음. 아, 일단 자야겠다. 어, 학교 가야겠다. 누누나나나 누누나. 자, 오늘 선생님 말할 게 있다. 내일 저번에 봤듯이 내일 학교가 터질 수 있다. 오늘 범인을 찾아야 된다. 그래서 오늘 활동은 범인을 찾아야 된다. 자, 일단은 난 찾기로 했거든. 그래가지고 자, 다 나가거라. 네. 음. 체육관. 오. 어? 뭐지?